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원화마켓에서 상장 폐지되었던 이 플레이댑, 플레이댑 또한 지금 피엘에이 말고 피디에이가 좋은 모습을 바이낸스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플레이댑은 원화마켓 상장 폐지 이후에 mainnet 출시하고 다오 게임 출시하고 이 게임 관련된 토큰으로서 이제는 mainnet이 출시되었으니까 하나의 코인으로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빗썸 내에서 상승하는 국내 관련된 종목들 또한 유월달이 넘어가 버리면은 이제 시세 조종, 이 마켓 메이킹하는 엠엠 행위 자체를 굉장히 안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유월, 칠월 그 전에 상승 랠리를 한번 끝내면서 설거지를 해버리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플레이댑이 주말 동안 팔십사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진행했고 지금 게임 쪽에서 좋은 수급이 계속 나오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 폐지 이슈 관련해서 바이낸스 상장 폐지 이슈인데요. 국내에서 먼저 상장 폐지됐던 오미세고, 그리고 웨이브, 넴 이런 ticker를 가진 종목들이 상장 폐지를 진행합니다. 상장 폐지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상승장 중간에 활동을 하지 않는 이전에 먼저 상장 폐지되었던 리퍼리움 같은 종목들은 전부 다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옥석 가리기가 굉장히 중요한 것보다 그냥 내가 매수한 종목이 상장 폐지 안 되기를 바라는 그런 기도매매, 이런 기도매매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상장 폐지가 되는 종목들은 전부 다 특징이 있던 게 씨이오나 이런 팀원이 말만 하거나 말에서 이루어지는 결과물이 하나도 없는, 개발 활동이 없는 부분들이 특히 많이 상장 폐지가 진행되었고, 개발 활동이 아니어도 말만 하는 프로젝트들 상장 폐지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매수할 때 이 프로젝트는 어떠한 활동을 하고 있는지 정도는 조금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오늘 영상으로 다루기 시작했고, 이 바이낸스에서 웨이브와 넴이 상장 폐지가 진행되는 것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해킹 이슈가 있는 종목들은 상장 폐지가 진행될 것이다 라고 말했던 국내 시장에도 해외 시장에서 상장 폐지됐다는 근거로 하나하나씩 스노우볼이 굴러오면서 더 많은 프로젝트들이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이 이슈와 함께 국내 업비트에서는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까지도 진행이 되었고, 메탈 또한 상장 폐지 이슈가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아이러니하게도 그 아래 바운스 토큰은 비티씨 마켓에서 원화 상장을, 스타게이트는 원화 상장을, 빔도 새롭게 상장한 프로젝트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스크린샷을 뜰 때만 해도 제일 하락률이 높은 이 종목들이 다 최근에 상장했거나 상장 폐지 이슈가 있거나 이런 종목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레이어 지지, 이 리서치 관련한 트위터 계정인데 이 계정에서 괜찮은 글이 있어서 먼저 가져왔습니다. 이번에는 상장 관련된 이슈입니다. 앞서 보셨던 빔, 스타게이트, 바운스 토큰 전부 다 비티씨 마켓에서 원화 상장을 진행했거나 혹은 원화 상장을 진행한 프로젝트들인데, 특징들을 모아서 보자면 최근 국내 일 위 거래소 업비트는 기존 비티씨 마켓에서만 거래되던 코인을 원화 마켓에 잇따라 상장을 했다. 그래서 스타게이트나 억션, 이 바운스 토큰 모두 다 비티씨 마켓에서는 계속 거래가 되던 종목들인데 원화 상장이 진행되었다.
그래서 왼쪽에 두 개는 최근에 상장한 두 가지 종목이고, 오른쪽에는 이제 비티씨 마켓에서는 거래되고 있으나 원화 상장되지 않고 이 마켓 캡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은 종목들을 이 레이어 지지에서 추려놓은 리스트입니다. 이 리스트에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우선 레이어 지지가 생각하는 이 프로젝트에다가 게임을 더하면 플레이댑도 앞에서 게임이었고 이번에 원화 상장한 종목인데 빔 또한 게임 다오, 이 메리트 서클이 주도하는 게임 관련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플레이댑 상승과 빔의 원화 상장 이런 것들을 좀 오목조목 따져보다 보니까 어느 정도 게임 관련된 종목들이 조금 주된 상장을 조금 더 먼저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차피 GameFi 관련해서는 이 브이씨들의 투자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언젠가 터져서 크게 상승할 것이다 라는 말들은 계속 있었던 만큼 GameFi가 낫코인 이 클릭해가지고 바이낸스로 가가지고 이번에 혼자 독주를 했던 만큼 게임 관련된 프로젝트들이 좋은 상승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정리를 한번 해놨습니다. 레이어지지가 list up을 해왔던 이 종목들 중에서는 매직, 프롬, 어드벤처 골드, 오리진 프로토콜, 레이 이 정도가 게임에 관련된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우선 어드벤처 골드 같은 경우는 루트 관련해서 굉장히 유망하다고는 했지만 이 루트를 어떻게 해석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 오리진이 그나마 제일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프롬 또한 최근에 많이 커뮤니티들에 공유되면서 진리 이벤트까지 현재 진행하고 있는데 프롬도 유력한 후보가 되었다. 레이 같은 경우는 국내 프로젝트인 부분을 제가 늦게 접해가지고 우선 국내 프로젝트는 살짝 멀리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해킹 이력이 있으면 상장 금지, 그리고 상장 폐지 이 기준이 나왔을 때 해킹 이력이 있던 이 빗썸의 알렉스 같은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상장 폐지가 대거 진행이 돼버린다면 국내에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제한적으로 바뀌고, 우측 기사를 함께 보시면은 가상자산 투자자들은 on-chain 거래보다는 그냥 많이 상승하는 투기 종목에 투자하는 경향이 훨씬 더 높다라는 그런 디스프레드의 리서치 자료가 나왔습니다. 생각을 해보면은 스테픈, 갈라, 엑시인피니티 게임 종목들이 정말 투기 성향으로 보이는 것처럼 엄청난 상승을 진행했던 만큼 숏 포지션을 진입했던 모든 사람들의 포지션을 재료로 삼아서 큰 상승을 했던 만큼 국내에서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이 투기 성향이 높은 게임 관련된 종목들이 다음 상장으로도 좀 유력하지 않을까, 또 다음 상승 키워드로도 게임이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늘 상장 이슈와 상장 폐지 이슈를 가져왔는데요. 우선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매수하게 된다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검색했을 때 국내 거래소에 원화 상장된 이후에 해킹 이력이 없는 종목들을 매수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미 상승을 끝낸 종목이 아 조정이 다 왔나 보다 라는 생각보다는 아직 상승하지 않은 섹터에 집중해서 그 종목들의 여러가지 분포로 조금 던져두는 게 훨씬 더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이지 않을까 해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